안녕하세요. 저는 마술사입니다. 저는 심레이저. 오늘은 한번 마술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마술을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좀 기대는 하지 말아주세요. 자, 컵이랑 구슬이 있습니다. 컵 안에는 아무것도 없죠? 네, 제가 더워갖고 좀 잠시만요. 자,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죠? 왜 이렇게 안 나와, 컵아. 됐다. 컵을 하나, 둘, 셋. 났죠? 자, 여기 공을 올려놓겠습니다. 하나, 덮겠습니다. 짜잔! 공이 이 안으로 통과를 했어요. 그러면 저는 마술을 해봤는데 너무 빨리 끝나서 제가 마술을 너무 빨리 끝나서 뭐를 할까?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보면 안 돼요. 네, 됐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컵에 아무것도 없죠? 자, 한 개를 놓겠습니다. 하나, 둘, 짜잔! 어때요? 신기하죠? 여기 안에 컵 속을 아예 통과해서 나왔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마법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고요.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안녕!